안녕하세요. 두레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귀한 분 모시고 이 벌꿀 종합식품에 대한 소개를 좀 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두레 마을 공동체 운동은 50년 전에 시작됐습니다. 시작할 때로부터 뚜렷한 목표가 땅과 사람을 살리는 운동, 공동체 운동, 두레 운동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난 50년 땅 살리고 사람 살린다는 깃발은 아주 확실했지만은 연습하다가 세월이 간 것 같습니다. 땅 살리는 것이 농업, 특별히 농약이나 제초제나 인체에 그렇게 해롭거나 부담되는 제품 쓰지 아니하고 자연 상태로 농산물을 길러서 소비자들에게 공급하고 토양을 비옥한 토양으로 바꾸자. 땅 살리는 그 땅에서 나온 농산품 먹고 사람이 건강하게 살자. 그래서 땅과 사람을 살리는 두레 운동으로 시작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50년간 연습을 했는데 이제 뭐 좀 보이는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두레 연구소 소장님으로 옆에 계시는 백영일 소장님을 모시고 나서 이걸 전부 종합적으로 연구하고 과학적으로 아카데믹하게 연구하셔서 보다 더 건강하고 보다 더 저렴하고 보다 더 확실한 건강식품을 만들어내자. 백영일 소장님이 정말로 밤낮으로 연구하신 결과 이번에 꿀을 통해서 아주 참 자신있게 내놓을 수 있는 우리 꿀들의 만찬, 벌꿀의 반찬, 이 제품을 우리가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백 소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게 우리가 본인이 물론 말씀하시겠습니다만은 여기에 놓인 거는 벌꿀이고 그 다음에 화분이고 그 다음에 로얄젤리고 그 다음 프로폴리스입니다. 이 꿀 외에 이런 것들을 봉산물 그러지요. 뭐 꿀은 우리가 피로회복의 건강식품으로 다 아는 바이고, 이 화분은 특별히 면역력 높이는 데는 최고입니다. 그래서 요즘 코로나19 중국 폐렴 때문에 온 세계가 들썩들썩 하니까 이 면역력이 높으면 코로나가 10번 와도 문제가 없거든요. 면역력 immunity를 높이는 데는 이 화분이 최고다. 널리 알려진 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로얄 젤리는 우리가 생명 연장하는 정말 고품질의 봉산물이지요. 로얄 젤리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영국의 왕실에서 여왕이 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로얄 젤리를 다 상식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프로폴리스는 이 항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파수꾼 노릇을 합니다. 이 네 가지를 잘 조합을 해서 건강식품 세트로 만든 것이 우리 백영일 소장님의 참 연구 노력의 결과입니다. 우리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그동안에 맨날 연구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이 사장님. 아니, 고생 괜찮습니다.
예, 우리 꿀벌들의 만찬, 우리 상품 이름을 꿀벌들의 만찬이라고 지었는데 네 가지 성분을 하나로 묶는데 어떤 발상에서 그렇게 시작하셨는지요?
네. 네 가지를 다 먹는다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성분의 뭐 소멸도 문제가 되지만은, 그래서 이제 저희 꿀벌들의 만찬은 이 네 가지 성분을 하나로 묶어서 더블 발효요법이라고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발효를 시킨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발효를 시키게 되면 보존이 되고 영양분이 또 좋은 영양분이 많이 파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화분에 대해서요. 한 3년 전부터 화분에 대한 인식이 많이 알려져서 특별히 우리 두레마을은 동두천 골짜기 청정자연지역인데다가 이 다래나무가 많습니다.
네. 네.
다래 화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네.
또 상수리 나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참 좋은 화분들이 많이 나서 우리가 벌통이 전체가 230통 열심히 양봉을 하고 있는데 핵심 성분이 뭐인지요?
네. 생리활성물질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몸에 있는 이러한 영양소, 그 몸의 영양소는 이제 미량원소라든지 생리활성물질이라든지 이러한 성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것이 의약품으로 처방되는 이런 상태인데, 네.
아, 의약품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의약품으로 처방이 된다는 것은 상당히 제품의 역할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 로얄 젤리는 보통 기온에서는 금방 변질돼 버린다고 해서 냉동 보관하고 먹기도 까다로운데, 우리 이 제품에 발효시켜서 넣으면 이제 보존에 별 지장이 없는 모양이지요.
네, 그 2차 더블 발효요법이라고 해가지고, 네,
더블 이중 발효. 내가 호주, 뉴질랜드 갔더니 이 로얄 젤리를 건조시켜서 캡슐에 넣어가지고 여행객들한테 판매하던데, 그건 조금 그 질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이제 말은 이제 자기는 이제 생로얄 젤리를 건조시켜서 파우더죠.
우리하고는 차이가 있죠.
건조시켜서 그걸 캡슐 속에 넣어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콩기름하고 섞어서 혹은 몇 가지 첨가물을 섞여서 이렇게 넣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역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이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먹어왔습니다.
예, 그럼 우리는 발효하는 과정에서 잘 보존이 돼서 로얄 젤리도 성분이 유지가 된다는 말씀이죠.
네, 그리고 이제 더구나 꿀 속에는 이 당이 이게 이제 상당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꿀이 당이 많기 때문에 이 보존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보존의 역할도 하면서 발효가 되기 때문에 예, 상당히 오랫동안
질이 보존이 되는구만요.
네,
지난해 이 꿀벌들의 만찬에 나온 이래로 제가 매일 한 스푼씩 먹거든요. 그 뒤로 아주 기분도 좋아지고 그 뒤에 감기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두레마을 식구 중에 그 대상포진 와가지고 고생하다가 이 프로폴리스를 상용해서 물리치더라고요.
네, 네.
그 프로폴리스가 그런 점에서 그 참 굉장히 특별한 효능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걸 추출해내지요?
이게 원래 그 유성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이러한 성분이 되는데 이것이 물에 녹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내에서는 알코올로 녹여서 성분을 추출하는데 성분들이 많이 추출이 안 되기 때문에 효과가 많이 떨어진 제품인데, 아까도 환자님 말씀드렸지만은 호주나 선진국에서는 그 수용성으로 물로 추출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이 있습니다. 호주는 이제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준해서 성분이 표출되는 제품이 있는데, 저희 두레마을에 여기 많이 좀 삽입되지 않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으로 들어가는 원료를 조금 함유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250통 벌통에서 열심히 키워서 이 발효시켜서 질적인 성분을 보존시킨다. 그리고 이걸 네 가지를 고루고루 배합시켜서 균형 있게 해서 우리가 특허를 낸 거지요. 예.
아, 예, 특허 출원 중에 있습니다.
예, 출원 중에 곧 나오겠지요. 이제 곧 나오면 이제 우리 두레 마을에 참 자신 있게 권하는 건강식품인데 앞으로 더 연구해가지고 점점 질을 높여서 세계적인 명품으로 만듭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게 참 이상한 것이 같은 벌인데 꿀을 먹어서 일벌이 되고 화분하고 로얄젤리 먹으면 여왕벌이 돼서 장수를 하지요.
네. 아, 이거, 예. 그래서 이제 로얄젤리만 보면 이제 장수합니다.
예. 그죠? 그래서 장수식품이라는 거이지요.
네,
예, 앞으로 또 연구도 해가지고 또 한 번 더 소비자들한테 설명을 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 새로 포장을 만들었는데 좀 포장 기술이 아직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좀 더 국제 수준으로 멋있게 포장을 우리 그 특허 떨어지는 대로 포장도 아주 센스 있게 세계 수준으로 그래 만듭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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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건 또 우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